빠르게. Scissors 아웃사이드 빠르게. Go 조깅. 빨리 한 번 더. Go. Scissors 빠르게. Scissors 두 번. 왼발부터 해야 돼. 오른발부터 scissors 두 번. Go. Scissors 두 번. 오른발부터 거기서 넘어. 오른발 넘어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Go. Scissors 오른발부터. 하나, 둘, 셋. Scissors 팬텀 알지? Go. Scissors 왼발 놓고 팬텀. Scissors 왼발 놓고 팬텀. 인사이드, 인사이드. 한 번 더. Go. Scissors 왼발 놓고 팬텀. Scissors 두 번 팬텀. Scissors 오른발부터. Scissors 두 번 오른발부터. 하나, 둘, 팬텀. 빨리 가. 패스 세게. Go. Scissors 두 번 오른발부터. 하나, 둘, 팬텀. Scissors 안쪽 알지? Go. Scissors 오른발 안쪽. 오른발 절로 scissors 안쪽. 안쪽 아웃사이드. 한 번 더. Go. Scissors 오른발 안쪽.
발바닥 왼발, 야 윤건아, 왼발로 당겨서 scissors 안쪽 알지? Go. 왼발로 당겨, 발바닥으로 당겨서 scissors 안쪽 당기고 넘어. 그렇지. 한 번 더. Go. 뛰면서 왼발 발바닥으로 당겨서 scissors 오른발 바깥, 윤건아 봐봐. 오른발 바깥쪽 안쪽 아웃사이드. Go. 오른발 바깥쪽 안쪽 아웃사이드. 패스 더 세게 줘. 한 번 더. Go. 오른발 바깥쪽 안쪽 아웃사이드. 이제 왼발 안쪽이지? 윤건아, 왼발 안쪽 바깥쪽 오른발 아웃사이드 go. 뛰면서 뛰면서 지금 뛰고. Scissors 왼발 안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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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쪽 아웃사이드. 그걸 빨리 해야지 윤건아. Go. Scissors 왼발 안쪽 바깥쪽 아웃사이드. 윤건아 다시 scissors 바깥쪽 안쪽 팬텀. 오른발로 먼저. Go. Scissors 오른발 바깥쪽 안쪽 팬텀. 한 번 더. Scissors 바깥쪽 안쪽 팬텀. 이제 왼발 안쪽 바깥쪽 팬텀. Go.
Scissors 왼발 안쪽, 바깥쪽 팬텀. 어이, 하나. 한 번 더. 두 개 남았다. Go. Scissors 안쪽 팬텀. Step over 1, 2, 3. 1, 2, 3. 1, 2, 3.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Go. 1, 2, 3. Last 마르세유 턴. Go. 발바닥, 발바닥. 왼발로 땡기고, 오른발로 땡기고 왼발로 도는 거야. 마르세유 턴. 땡기고 땡기고. 한 번 더. 마르세유 발바닥 땡기고 땡기고.